사다리 타기 합시다.
한번 정해놓고.
자, 몇 번?
나 삼 번이 좋거든?
기다려봐. 노인 공경. 자, 육호상.
일 번이요.
육호상 일 번. 다음.
삼 번.
삼 번. 내가 이 번. 오케이, 자, 갈게요. 오케이, 자, 해볼게요. 아, 시작하자. 유코가 오 탄, 야바가 구 탄, 코코가 칠 탄이에요.
그거 진짜 진짜 못 쓰는데. 자, 이러면 우리는 딸파는밖에 방법이 없어요. 이거를 우승하려면 단 한 번에 끝내고 싶거든요. 그리고 꼬꼬씨가 칠탄 못 쓰는 거 알기 때문에
아, 저 에이케이 진짜 장인님.
차라리 나는 야바가 구탄인 게 다 제가 에임이 안 좋거든요.
저 에임 좋은데.
아, 여기 스크스 있어.
칠 탄 금방 또.
아리가또.
와, 여기 에이케이 있네. 왜 하필이면 사, 오 탄이지?
아리가또. <laughs> 여러분 덕분에 벌써 파밍 끝났네요.
와, 여기 큐비유 있어, 큐비유.
고마워요. 여기, 여기 큐비지
어, 큐브 내 거.
아, 나 못 먹어.
수도 있는데 혹시 없으면.
개빡치네. 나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제가 그 움프가 필요하다고요.
어디요?
아, 진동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전쟁, 전쟁 난 것 같은데.
누가 소리를 내었느냐.
왜? 이 집, 이 집?
어, 정말 저기 백사십, 한, 한 명.
아, 찾았다, 한 놈.
아, 찾아, 너. 나머지.
그 앞에 돌에 있어요. 한명 기절. 이돌.
열.
아, 하나 킬. 백업해줘, 백업, 백업, 백업해줘. 쏴, 깼어, 깼어, 깼어.
저 피, 맞음, 맞음, 맞음.
어.
어디야? 나 안 보이거든? 옆에 보였다, 보자.
자, 조금씩.
컷.
나이스.
주죽사. 자기장 온다.
우리 들어가야 돼.
갑시다.
끌고 와. 일단 쭉 내려가, 쭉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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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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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래서 자기장 보고 건너, 건너 준비하자. 딸기 빼다가.
나 아니야.
가까운데?
어, 쏜다.
어, 쏜다, 쏜다, 쏜다.
가까워, 가까워.
뒤에서 쏜다.
반대, 반대, 반대에서 쏜다, 반대.
어. 캠, 부트캠 조심. 부트캠 나올 거 아마도.
구급상자 필요한 사람.
나, 나, 나.
나 뚝배기랑 쭈걱이 다 필요해.
뭐야, 누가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저기 언덕, 언덕. 아까, 아까 있던데, 아까 있던데.
아,
어딨어, 구상?
내가 너 몇 개 필요해?
나 한 개 있거든?
나 두 개, 네 개 있으니까 두 개 줄게. 아, 아, 아 그래?
하나만, 하나만 줘. 어,
쟤네 와야 될 거 어차피.
음, 불편. <laughs>
사운드에서.
얘네 와야 되는데 우리도 가야 되거든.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야 돼, 가야 돼.
애니 쪽에, 애니 쪽에.
어디 있는데?
애니 나무 옆에.
애니?
어. 기절.
먼저 출발한다. 하나씩 더.
오케이, 출발합시다, 갑시다.
담벼락 끼고. 올라, 올라, 올라와 보여, 올라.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얼마나 앞인데?
아, 확인.
아, 기절. 앞에, 바로 또 앞에 또 있다. 와, 이거를 후라이팬 맞는다고?
와, 안 죽어. 안 죽어.
이걸 후라이팬 맞는다고, 이걸?
나 기절, 나 기절. 백업 좀, 부활 좀.
잠깐만요, 잠깐만요. 거의 안 맞는데, 저.
어, 안 맞아. 근데 길, 아까,
야, 야, 조심해. 왼쪽에도 있어.
부트캠, 부트캠 몰라. 부트캠 왔다. 부트캠 왔다.
확킬.
부트캠 왔어?
Nice, nice. 아, 확인, 와, 삼백삼십 쪽.
어. 뒤, 부트캠 바로 뒤, 바로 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그냥 오면 잡으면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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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
하나 기절.
자기장 가야 된다. 멀어.
런. 도핑하고자 이랬는데.
무슨 소리인데. 택시차가 더 심해지네.
어, 있다, 있다. 저 사원으로 들어갔어.
자기장 방,
나 사원이거든?
사원에 붙어서 천천히, 천천히 가자. 사원 들어갈 필요 없어.
나만 여기 있나? 어, 사람 발견.
어디?
저 안에, 그, 삼백 쪽 안에 있거든? 여기 입구라고 해야 되나? 어, 어, 우리 언덕에, 언덕에 있다.
뒤에 있다. 산 위에, 산 위에, 산 위에, 산 위에.
아, 체크, 체크.
산 위에.
얘는 어차피 내려와야 되는데?
한 대.
근데?
앞에 봐줘, 봐줘. 앞에 봐줘. 어, 앞에 봐줘.
내 앞에 둘, 아, 셋.
셋, 간다.
얘는 어차피 와야 되거든요? 여기서 기다리면 돼, 그냥.
어. 와, 와, 내가 봐줄게. 와, 와, 와.
여기 이, 이쪽 사원에 있다.
어, 집에, 집에 한 팀, 집에 한 팀 들어갔다. 응, 기다려.
아, 오른쪽에 쏘, 왼쪽에 쏜다.
여기 두 명 있다. 한 명 기절.
집 안에. 오케이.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빨리, 빨리, 빨리.
수탄 까면 돼?
응. 왼쪽 구석. 지금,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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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아니잖아.
Surprise, motherfucker. 수탄 까면 돼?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빨리, 빨리, 빨리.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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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아니잖아. 안에다 던져. 살렸다, 살렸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얘, 나 몰라.
와, 이거 저 집에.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아! 자기장 밖. 자기장 밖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이스 퀴즈.
나이스.
나 혼자 이거 오 킬 하라고? 기절이야.
에스더블유 방향 한 명 뛰어갔고.
바위 뒤에 기절이거든?
나이스. 어, 거기 집, 저 집 들어갔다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다, 저기다.
없어.
지금. 일 대일. 오른쪽. 어, 그쪽. 아까 걔. 어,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제발.
이걸?
와, 이게, 이게 이제이, 와.
이걸?
와, 할렐루야.